전 세계 칠십사억 명의 사람들. 그들은 과연 어떤 직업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인천대 학우분들과 함께하는 잡지식 콘서트. 안녕하세요. 잡지식 콘서트의 이지은입니다. 오늘은 마케팅 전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광고 및 홍보 전문가에 포함되는 이 직종은 전문 지식과 많은 경험을 필요로 하는 전문직인데요. 광고나 홍보의 아주 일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상품에 관해서 아주 많은 단계를 거치는 경영 활동입니다. 먼저 마케팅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마케팅이란 생산자가 상품 또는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유통시키는 데 관련된 모든 체계적 경영 활동을 말하는데요. 이는 판매보다 훨씬 넓은 의미로서 신제품 개발, 기존 제품의 개량, 포장, 디자인, 시장조사, 가격정책, 광고 등 제품 판매에 관한 전반적인 큰 범위의 활동을 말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마케팅을 다루는 전문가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케팅 전문가는 마케팅과 소비자 행동 등에 대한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특정 상품의 시장성, 소비자 취향, 잠재구매 고객 등에 대해 조사하여 효율적인 판매 전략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그 상품과 경쟁사에 대한 시장 분석을 바탕으로 가격 및 상품의 확대를 결정하기 위한 정보를 경영진에게 제공하는데요. 그 이후에는 소비자의 소비 활동을 분석하고 광고 전문가와 광고 전략을 협의하여 효율적인 판매 전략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어떤 적성과 흥미가 필요할까요? 책임감과 조심성이 있는 사람에게 적합하고 혁신, 적응성 및 융통성, 분석적 사고 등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유리합니다. 또한 소비자가 상품을 사게끔 만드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생각과 풍부한 마케팅 전공 지식과 실무 경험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조사한 시장 분석 자료를 가지고 전략 보고서와 기획안을 작성하여 상대를 설득시킬 수 있는 논리적인 설득력과 언어 능력이 요구되는데요. 여러 명이 팀을 꾸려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타인을 배려할 수 있는 성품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답니다. 마케팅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교의 경영, 마케팅, 심리 관련 학과를 졸업하는 것이 유리하고 앞서 말한 것처럼 언어 능력과 수리 논리력이 핵심입니다. 또한 별도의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마케팅 관련 업무를 통해 많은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공채 또는 특채로 일반 기업체나 광고회사의 마케팅 부서로 입직하거나 직접 마케팅 컨설팅 회사를 창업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관련 업체 인턴이나 마케팅 공모전 입상 등의 경력이 있으면 기업에 취업 시 유리하다고 하네요. 인천대의 몇 학과 중에서 이 직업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오 분 라디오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마케팅 전문가를 꿈꾸는 여러분 모두 파이팅입니다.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정치가인 안드레 말로는 오랫동안 꿈을 그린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시나요? 오늘도 저와 잡지식 콘서트는 인천대 학우분들의 꿈을 응원하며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 기술의 장윤아, 편집의 박연재, 진행의 이지은이었습니다.